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하는 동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그 옆에 있는 자녀들한테도 좀 하세요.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통전적 부활인데 부제가 있습니다. 부제. 부제는 어, 피노키오의 부활입니다. 어, 아동부까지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아, 어른 예배 가봤더니 하나도 재미없어 이럴까봐 어, 피노키오 얘기를 좀 하려고. 어, 제가 놀라운 건 이 피노키오 얘기를 준비하면서 아, 제가 놀랬던 건 내가 피노키오를 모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소망이 있다. 우리 어른들도 피노키오 이야기를 다 잘 모를 거다. 그죠? 예, 전권 다 읽어보신 분 예, 없을 겁니다. 제가 어, 피노키오가 몇 페이지나 되나 봤어요. 그랬더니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번역되어 있는 원본이 삼백십팔 페이지짜리입니다. 그림 없이. 다 읽어보신 분? 아무도 없어요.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제가 겨우 읽은 책이라고는 애들 그 보는 그림책에 이렇게 글자 몇 자씩 있는 그거밖에 못 봤었는데, 아, 이번에 덕분에 피노키오 공부를 좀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우리 아동부 피노키오 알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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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왜 이래? 아, 피노키오 알죠? 예. 아, 모른다 그러면 곤란합니다. 피노키오가 누구죠? 예, 피노키오입니다. 그죠? 네. 자, 그 얘기. 피노키오를 만든 분이 누굴까요? 예, 여기서 하나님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예, 피노키오를 만든 사람이, 예? 어? 네, 레페토 할아버지. 네. 쟤는 이따 계란 준비해 주세요. <laughs> 네. 레페토 할아버지가 만들었어요. 뭘로 만들었죠? 나무로 만들었어요. 아, 네, 대단합니다. 그렇잖아요. 나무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어, 피노키오가 가지고 있는 약점이 있어요. 약점이 뭐죠? 네? 거짓말하면 뭐가 된다고? 네, 코가 길어진다. 또 전편에 쫙 나타나 있는 피노키오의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유혹에 약하다는. <laughs> 그죠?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서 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피노키오의 모습이 내 모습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어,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는데 얘는 레페토 할아버지가 만들었고 어, 나무로 만들었는데 나는 흙으로 만들었고, 또 하나는 어, 약점이 있죠. 어떤 약점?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어, 얘는 거짓말하면 표가 탁 나죠. 그런데 우리도 사실은요, 우리도 사실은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지진 않지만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얼굴이 빨개지고 어, 그러면서 피노키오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장점 하나는 순수하다는 거예요. 순수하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그런 순수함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 피노키오가 태어나서 받은 두 가지 선물이 있어요. 하나는 생명력이고요. 또 하나는 아, 레페토 할아버지가 준 가방인데 그 가방 안에 책을 넣었다. 이 레페토 할아버지는 이 피노키오를 학교 보내기를 그렇게 좋아해요. 도대체 학교가 뭘까? 학교가. 아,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피노키오 책을 읽으면서 학교가 도대체 뭘까? 그리고 또 하나 궁금했던 건 가방 속에 뭘 넣어줬을까? 학교 가서 뭘 배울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불행하게도 어, 피노키오가 학교에 가서 수업하는 장면이 거의 없어요. 학교는 갔는데, 학교는 보내는데 학교에 간. 네.
자, 가방 속에 뭘 집어넣었어요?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보세요. 가방 속에 뭐 집어넣었을까? 그게 피노키오가 아니고 우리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내 가방 속에, 내 이 등에 맨 가방 속에 하나님 뭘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어, 학교에 가는데 학교에 가서 도대체 뭘 배우게 했을까? 제 상상으로는 이 가방 속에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 집어넣어주고 사랑이라는 씨앗을 집어넣어주고 학교에 가서 그 씨앗을 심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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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맺는 일들을 배웠을 거다. 뭐 이렇게 상상을 해봤어요. 그런데 피노키오가 학교 갈 때마다 갈 때마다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왜? 학교 가서 그 사랑이 씻겨지고 사랑이 자라나면 자기들이 요구하는 삶의 자리가 위태로워지니까 피노키오가 학교 가는 길을 막아요. 계속. 학교 가는 길을. 아, 피노키오의 첫 번째 그 어려움의 사건, 회심의 사건을 한번 이렇게 보면 만들어지니까 이게 천방지축이 되니까 막 지고집대로 다니는데 지고집대로 다니니까 이 레페토 할아버지가 쫓아다니면서 막 말리죠. 말리는데 아, 막 울어요. 그냥 바닥에 뒹굴어서. 우리 아동부 아이들은 안 그러겠지만 그냥 바닥에 뒹굴어서 막 울잖아요. 막 울면서 떼쓰고 막 그러는데 아, 레페토 할아버지가 막 야단을 치니까 이웃 사람이 아, 그 할아버지가 친아버지인지도 모르고 아, 이 피노키오를 구해준다고 하면서 이 사람을 어, 할아버지를 경찰서에 끌려가게 해요. 졸지에 고아 아닌 고아가 됐잖아요. 근데 아, 문제는 밥대가 됐어요. 밥대가 됐는데 밥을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 집 저 집을 전전하지만 아무도 밥을 주지 않고 어, 배가 쫄쫄 굶은 이 피노키오가 집에 돌아와서 난로가에 앉아가지고 꾸벅꾸벅, 왜? 배는 고픈데 먹을 건 없고 그동안 계속 밖에 돌아다녔으니까 추운 날씨에 이, 이 피노키오를 지은 원작자가 러시아 사람이에요. 동네가 러시아가 중부대이다 보니까 추우니까 그 난로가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다리가 타버렸어요. 다리가.
경찰서에서 풀려나온 이 할아버지가 그 탄 다리를 다시 만드느냐고, 다시 만드느냐고, 어, 아주 그 책에는 간단하게 다시 만들었다. 그런데 삼백십팔 페이지 차례 책에, 책에 보면 그 만드는 작업을 굉장히 실감나게 그려놨어요. 거기에 보면 어, 타가지고 아주 날카롭게 날이 서 있는 그, 그 이 짝을 맞추기 위해서 레페토 할아버지가 며칠을 밤을 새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 처음에 만들 때는 그냥 만들면 되지만 이 나무의 결과 결, 그리고 이것이 원활하게 움직여지게 하기 위해서 어, 그것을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노심초사하고 고민하면서 이 레페토 할아버지가 이걸 만들어요. 만드는데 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그것 때문에 이 피노키오의 마음이 상할까봐 마음이 상할까봐 막 위로해가면서 그 다리를 만들어요. 저는 그 장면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봤어요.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 그냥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 마음이 상했을까봐 마음이 상한 것까지, 그리고 그 기능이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아주 세밀하게 핏줄, 그 다음에 힘줄, 뼈, 조그만 세포 이런 것까지 다 신경 써서 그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 당신이 만드셨잖아요. 우리의 몸을 만드셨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더 잘 안단 말이에요. 그 잘 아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는데, 하나님 내가 머리가 아파요. 머리를 치료해 주세요. 그런데 머리 아픈데 어, 두통의 원인이 만 가지가 넘는데요. 그 만 가지가 넘는 그 두통 속에서 나를 너무 정확히 아시는 하나님이 두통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두통의 원인이 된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그런 그 하나님의 모습을 이 레페토 할아버지의 모습 가운데서 보게 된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피노키오 괘씸하지 않습니까? 땡깡을 피우고 땡깡 피운 것 때문에 당신이 경찰서에 끌려가고 경찰서에 가서 잠도 못 자고 왔는데 다리가 다쳐가지고 다리가 불에 타가지고 정말 불쌍하게 되어 있는 그런 그 피노키오에게 잠도 못 잔 그 할아버지가 밤새 밤을 며칠씩 밤을 새워서 그 다리를 치료해 주시는 모습이 오늘 나에게 관심 가져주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굉장히 닮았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두 번째 이야기는 여우와 고양이의 꾀임에 넘어가서 인형극을 보러 가요.
인형극을 보러 갔는데 두 가지 버전이 있더라고요. <laughs> 인형극을 보러 갔다가 인형극 하는데 쫓아 올라가가지고 막 난장을 피우고 그 주인 아저씨가 걔를 불쌍히 여겨서 그 말을 주었다, 이렇게 시작되는 것과, 그 다음에 짧은 글에는, 짧은 글에는 그 인형극을 보러 갔다가 어, 얘가 잘 노는 걸 보고 주인이 얘를 붙잡아서 가둬놓고 그 인형극을 이렇게 선전하는 일종의 홍보맨으로 사용하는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어쨌든 저는 두 가지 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이 피노키오 아이가 갇힌 자가 돼요. 왜 갇힌 자가 되어졌을까? 내가 인형극이라고 하는 놀이, 그 어떤 드라마 이런 것들에 내 정신이 완전히 빼앗겨져 버려가지고 그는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갇힌 자. 오늘 우리들의 모습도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오늘 우리가 갇혀있는 모습으로 살아. 그래서 열려있지 않은, 하늘에 대해서 열려있지 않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늘에 대해서 열려있지 않은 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저는 오늘 새벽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부활 신비잖아요. 신비로운 일 아니에요? 그런데 왜 우리가 부활을 못 볼까? 부활을 못 보는 이유가 저는 이렇다고 생각해요. 광부들이 탄광 속에 들어가서 그 탄광에서 오래 있다 보면 탄광 밖의 일을 잃어버려요. 그 갱도 안에서 이게 전부다 라고 생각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눈에 보이는 것이 그의 삶의 전부예요. 그런데 그 탄광 밖에 생각을 하면 지금 이게 전부가 아니라 탄광 밖에서 되어질 그 많은 일들이 전부인데, 그 갱도 안에 갇혀서 그 갱도 안의 일만 생각하고 그 갱도 안의 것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 때문에 사실은 밖의 일들을 잃어버려요. 오늘 피노키오의 모습이 이런 거 아닐까요? 주인에게 갇혀서 갇혔단 말이에요. 할아버지를 잃어버렸어요. 학교 가야 되는 사실도 잊어버렸어요. 나에게 꿈이 있었다는 사실도 잊어버렸고 친구들이 있었다는 사실도 잊어버렸고 다 잊어버렸어요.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릴 때가 종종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뭐 때문에? 내 생각에 갇히고 내 마음에 갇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관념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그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갇힌 데서 풀려나게 되어졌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할아버지가 그를 찾을 수 없어서 중보 기도하지요.
그렇지 않겠어요? 어느 부모도, 부모라도 우리 아이를 찾아주세요. 이런 기도하지 않겠어요? 지난 주간에 그 월요일, 화요일에 하는 신천지에 간 사람들 얘기를 보면서 제가 어떤 부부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거 너무 놀랐어요. 오부였던 걸로 이제 기억하는데요. 너무 가슴이 아파요. 다른 사람들은 음성 변조하고 얼굴 가리는데 이분들은 음성 변조 얼굴 가리는 거 안 하더라고요. 나는 내 딸이 신천지에서 나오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이 투쟁 계속하겠다. 매일 그 신천지 앞에 가서 일 인 시위하면서 사람들한테 매도 맞고 또 밀침을 당하고 조롱당하고 심지어 자녀가 나와서 막 못된 짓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꿋꿋이 그 자리에 서 있는 그분들을 보면서 아, 저게 믿음이구나. 저게 소망이구나. 저게 예수님의 모습이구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이 내가 어디에 갇혀 있는데 이 갇혀 있는 것 때문에 너무 안타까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하심이 또 다른 삶의 자리를 인도해 간다. 그리고 그 할아버지의 기도에 힘입어서 파란 요정이 나타나서 그를 돕지요. 그리고 어, 그에게 다시 어, 일상으로 돌아오는 삶의 자리를 줘요. 할아버지의 소망이 뭐겠어요? 이 피노키오가 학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학교를 보냈는데 학교 가는 길에 뭘 만났냐면 이번엔 장감, 장난감 나라에 가는 기차를 만났어요. 이 피노키오가 이 기차를 탔을까요? 탔을까요? 네, 안 탄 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탔어요. 그리고 갔는데 장난감 나라에 갔는데 보니까 막 그 변해, 사람의 모습이 변해가지고 당나귀처럼 되어졌어요. 꼬리가 생기고 그 당나귀처럼 되어 생겨진 그런 그 이 피노키오를 서커스단에 팔아버리고 서커스단에 가서 팔려가서 매일 아주 힘든 훈련을 합니다. 이 힘든 훈련을 하고 공연을 하고 하는데 어느 날 힘든 훈련을 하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다리를 다쳐가지고 어, 쓸모없게 되니까 이 서커스단의 주인이 새 주인에게 팔아버리고 새 주인은 피노키오를 쓸모없다고 바다에다 빠뜨렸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보이지 않지만 제 눈 속에 계속 보이는 것이 있어요. 누구냐면 레페토 할아버지가 그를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다.
그가 어디에 있는지, 그가 어디에 섰는지, 그리고 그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계속해서 쫓아오고 쫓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류하고 어떻게든 구해내려고 애를 쓰고 어떻게든 내가 그를 도와주려고 애를 쓰는데 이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소통이. 만나질 못하는 거예요. 만나지 못하고 계속해서 엇박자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손이 닿을 수 없는 곳에 계속 가는 그런 그 모습. 그런데 바다에 빠뜨려진 피노키오를 향해서 이 레페토 할아버지도 같이 어, 내가 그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바다에 빠져요. 당나귀의 형상을 한 그런 그 피노키오를 고기들이 막 와서 찧어 먹어가지고 원래 피노키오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레페토 할아버지는 큰 상어의 밥이 되어서 어, 뱃속에 갇히고 말아요. 죽었지요. 근데 아, 이 상어가 또 다른 목표물을 향해서 달려가고 그 목표물을 향해서 달려갔는데 그 목표물이 하필이면 또 어, 피노키오였어요. 그리고 고래 뱃속에서 할아버지와 피노키오가 드디어 만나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요나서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그런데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그 안에서 만났다는 것이 굉장히 소중해요. 우리가 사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어떤 때 만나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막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막 정말 뭔가 정말 내가 즐겁, 정말 즐거워서 놀이거리가 분명할 때는 그런 거 하나님 잘 안 보여요. 소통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절박한 상황, 죽을 것 같은 상황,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레페토 할아버지를 만난 자리가 하필이면 죽음의 위기에, 간당간당한 죽음의 위기에 있는 자리, 그 고래 뱃속에서 어, 할아버지와 피노키오가 만나고 거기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하지요. 그리고 상어가 아, 요나서에서 본 것처럼 뱉어내고 이 사람들이 살았어요. 자, 그런데 마지막 장면이 저는 감동이었어요. 어느 날 아침에 자고 깨어보니까 피노키오가 나무로 된 인형이 아니라 사람의 몸처럼 부들부들한 몸을 가졌다. 저는 이 대목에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오늘 성경의 본문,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하는 말씀이 이 피노키오 전체를 읽으면서 계속 들려지는 거예요.
그 할아버지가 피노키오를 대신해서 징계를 받고 경찰서에 끌려가고, 피노키오를 대신해서 밤을 새워가면서 그를 치료하고, 피노키오가 해야 될 기도를 대신한 것 때문에 파란 요정의 도움을 받고, 피노키오가 죽어야 될 자리에 대신 죽은 것 때문에 그가 죽었던 자리에서 다시 살아나. 오늘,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몸은 흙으로 만들어진 몸이지만, 피노키오가 마치 나무로 만들어진 그런 것이었지만, 그가 새로운 살을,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 부드러운 모습을 가지게 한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부활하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때문에 새로운 삶의 모습을 허락해 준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새 삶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부활을 얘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게 과학적입니까? 네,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 그 신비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 인정하면 과학도 발전한다고 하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이 만든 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상대성 이론을 우리가 이야기하기 전에 아, 그 신비를 인정하지 않았다면 아마 아인슈타인이 그런 것에 도전하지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간이 휘어있고 공간이 막 튀어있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그 신비로운 것들을 상상하지 않았더라면 그가 감히 그런 이론을 내놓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신비를 기대하고 바라보는 사람에게 신비가 일어나는 거지, 내가 그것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거지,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신비는 어떻게 경험하느냐? 내가 기대하는 사람이, 그리고 그 기대하는 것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그리고 기도하, 기도하는 사람, 기다리는 사람이 그 신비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러시아의 문학가인 도스트, 도스토옙스키의 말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우주에 신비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그런 이들에게 마음을 다해 진정으로 사랑을 해보라고 말한다. 그러면 신비가 열리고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고 세상은 온통 신비로 가득 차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제가 한 말이 아니라 도스토옙스키가 한 말이에요. 성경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모든 사건 가운데 어떤 것이 있냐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 어떤 사람도 바리새인도 사두개인도 자기를 그곳에 못 박은 로마 병정도 다 사랑하는 마음, 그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 내가 그 끌려가는 그 자리에서 말고의 귀를 고쳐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게 하려고 신문을 거부하고 채찍에 맞고 하는 일들을 다 감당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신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빈 무덤으로 부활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마치 피노키오가 정말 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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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위기에 계속 몰렸고 끝내 죽었지만 그를 구원한 것이 레페토 할아버지의 그 사랑처럼 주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 때문에 우리의, 우리의 삶에 그 부활의 신비를 경험하게 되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할 수 있다면, 하고 있다면 우리는 매일매일 그 속에서 신비를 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천지가 창조되는 것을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창조를 본 적은 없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창조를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떴던 해와 오늘 떴던 해가 같습니까? 해가 그 지구가 해 주위를 돌지만 똑같은 궤도로 돌지 않아요. 똑같은 방법으로 돌지 않아요. 오늘 우리 주변에 꽃이 피지만 작년에 폈던 똑같은 꽃으로 피는 것이 아니라 다른 꽃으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일상이 다 다른 일상으로 살아요. 하나님의 천지창조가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다. 매일 내가 매일매일 눈을 뜰 때마다 계속 신비롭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신비를 경험하는 사람이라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부활하셔서 소망을 주신 그 신비를 경험하게 되어질 것이랍니다. 두 가지 중요한 얘기를 오늘 본문 가운데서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어, 지극히 작은 것을 잘 감당하는 것, 그게 부활의 시작이다 하는 겁니다. 채찍에 맞는 것 작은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나음을 받습니다. 징계를 받는 것 작은 겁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내가 오늘 조그마한 짐을 짊어진 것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신, 짊어지신 것 때문에 인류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구원의 신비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은 사랑이라는 마음. 오늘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질 때 사랑으로 그것을, 그 세상을 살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부활의 신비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도 그 십자가에서 죽는, 어, 십자가를 지는 그런 그 즐거움 우리 안에 있고, 그것 때문에 부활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그런 부활의 능력이 어, 일어나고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흙으로 지음받았고 유혹에 약한 존재가 되어져서 때로는 갇힌 자의 모습으로, 때로는 병든 자의 모습으로, 때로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절망적인 모습으로 서 있을 때 주님께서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들을 치료해 주시고 저희들을 그 절망 속에서 만나 주신 것 때문에 저희들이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었으나 다시 살 것을 믿기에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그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제 작은 것에 충실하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에 이제 한 걸음 다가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지고, 그것 때문에 매일매일 주님의 부활의 신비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